어떻게 해서든 자기 정치하려고. 아니 다친 건 배현진인데 정치는 지가 해. 이 흰머리. 얘는 진짜 뭘까? 왜 배현진을 왜 지가 이용을 해? 여성이라 피해자 됐을 수도. 문제의식 가져야. 문제의식은 네가 말 안 해도 갖고 있어요. 제발 좀 닥치세요. 자기 당의 최고위원까지 겪은 사람이 다쳤는데 그걸 정치적으로 이용을 처하냐? 묻지마 폭행이래. 지가 이미 네가 그냥 경찰서장 하시고 검찰총장도 하시고요. 대법원장 하시고 대법관 하세요. 이게 어떻게 묻지마 폭행이에요. 배현진 물어봤는데 돌멩이 미리 갖고 있었고 그리고 건물 안에 미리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세 가지만 놓고 봐도 묻지마 폭행으로 볼 수 없다라고 우리가 먼저 말을 해야 되고 계획적인 거다라고 보고 해야 되는데 묻지마 폭행이면 수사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미 거기서 끝난 거예요, 상황이. 어떻게 해서든 이 사건을 축소시키려고. 왜 이럴까요? 민주당으로 좀 꺼지지. 이 사람이 왜 들고 왔는지 모르겠어, 김기현. 아니 사람이 다쳤는데 지금 벌써부터 뭐 여자 여자 이야기 할 거예요? 배현진 의원이 그런 말씀하셨으면은 피해자 당사자니까 뭔가 느끼는 게 있으신가 보다 하고 받아들일 수 있겠는데 어느 정도 방구석에서 편안하게 그 어떠한 위협도 당할 가능성이 없는 사람이 이런 말 하니까 더 열받네요. 뭐든지 남자 아니면 여자 이걸로 해석하려는 이게 어떻게 묻지마 폭행이야. 계획적 사실 미수입니다. 이게 계획적인 게 아니면은 뭐가 계획적이야? 배현진 물어보고 배현진 기다리고 20번을 때렸어. 20번. 묻지마는 그냥 뒤통수 한 대 후려 갈기고 가지. 네가 왜 벌써 프레임을 짜냐고. 피해자는 지금 병실에 아직 나오지도 못하고 있는데 이런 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이거 이러면 곧바로 좌파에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 국민의힘 벌써 같이 묶어가지고 국민의힘 테러 당한 건 안타깝지만은 이것도 남녀 갈라치기로 이야기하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배현진 의원 상처, 얼굴에 나는 상처 정말 깨끗하게 없어지길 진심으로 바라고 KO 하시길 바라고 너무 놀라시지 마시고 후두부에 있는 상처도 빨리빨리 KO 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이와 같은 사태 좌우를 망라하고 다시는 없기를 바라고.